두 사람은 사랑의 힘으로 부부의 연을 맺었다. 미국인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만큼 한국도 사랑하게 됐는데 집안 곳곳에 놓인 전통적인 느낌의 가구와 소품들 역시 아내의 나라 한국을 느낄 수 있어서 남편이 좋아하는 인테리어다.
Throwing or <laughs> shooting.
총 쏘고 뭐 활 다트
<laughs>
다트.
던지고 그래가지고 딴 거예요.
Yeah.
<laughs> 이걸 땄어요.
경품으로.
이걸.
I'm very good. So I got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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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이거 활용도 아세요? 어떻게 쓰는지?
와리요.
oh yeah, good. Yeah.
네, 알고 있네요.
효자손.
네.
Oh, who's your song?
효자손.
Yeah. But
이거는 어떻게 아시네요.
<laughs>
저도 사실 한국인 남편하고 안 살아봐서 <laughs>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은 이 사람밖에 없었기 때문에 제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합리적이고 그리고 이제 애써 뭐를 막 만들어서 애교를 부리지 않아도 서로 그냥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그때그때 바로바로 그냥 표현을 하면서 그러면서 그냥 수수하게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좋고요.
하하, 결혼하고 더 아름다워진 비결이 바로 사랑이었군요.
거실에서 여기가 이렇게 주방인데요. 좀 주방이 큰 편이에요.
여자의 마음을 아는 우아하고 정갈한 주방.
그다음에 이제 냉장고가 있는데, 네. 글쎄, 좀 서양 사람하고 살다 보니까 조금 이쪽은 약간 서양이에요. 이쪽은 좀 서양이고 남편이 좀 맥주 같은 걸 많이 마셔서 좀 음료수가 가운데 있고요. 이 왼쪽이 한국이죠. 한국. 그래서 이제 뭐 김치도 있고 마른 반찬도 있고.
국적을 넘어 사랑으로 하나가 된 임성민 마이클 엉거 부부. 이들 부부의 냉장고 속 식문화도 다른 모습으로 만나 하나가 되어가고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것이 바로 요 김치다.
that's a lot of kimchi. Yeah, very good.
김치를 좋아해요, 마이클이.
Yeah, I do.
아, 그래.
근데 이제 김치찌개나 떡볶이 같이 그런 매운맛은 조금 약간 아직은 아니고요. 그 외의 거는 다 되게 잘 먹어요.
아, 지금 김치도
Yeah.
네.
엄청 잘 드시네.
Yeah, no, very good.
네, 김치 잘 먹죠.
Yeah.
그렇다면 3년차 주부 임성민의 저녁 식사 메뉴는 무엇일까? 남편의 출장으로 혼자 먹어야 하는 만큼 간편하면서도 영양이 듬뿍 담긴 임성민표 건강식을 선보이기로 했는데 아하, 북어국과 감자 샐러드라 뭔가 독특한데요?
제가 미국 사람하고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조합이 우리나라에서는 좀 나올 수 없는 조합이죠. 이게 서양 사람하고 살다 보니까요, 조금씩 마인드가 변해갖고요. 우리는 이제 국이 있으면 꼭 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국을 조금 이렇게 스프의 개념으로 좀 생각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 감자 샐러드에 감자가 있기 때문에 굳이 쌀을 따로 먹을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요. 특히 이제 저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탄수화물이 많이 필요하지가 않잖아요. 밥을 점심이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냥 감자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양을 챙기면서도 탄수화물 섭취량은 줄이는 임성민표 간소한 식단인데 저녁 식사로 알맞은 걸까?
저녁 식단에 쌀로 만든 밥 대신 감자로 양을 조절하고 그 위에 채소를 넣어서 먹는 습관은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이는 당뇨나 기타 대사질환 있는 분들에서도 단순당인 쌀보다는 밥이 덜 들어간 양만큼 감자나 고구마를 먹을 것을 권하는데요. 단 우리가 주의할 점은 식사는 식사대로 밥을 다 드시고 고구마나 감자를 더 드시게 되면 탄수화물 과량 섭취를 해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간소한 저녁 식사, 탤런트 임성민의 헬스테크. 식사를 마치고 이번엔 북카페를 연상시키는 편안한 분위기의 거실을 구경할 차례. 오호, 장식장 한켠에서 지난 시간을 추억할 수 있는 임성민의 사진들을 발견했는데.
사진이 되게 눈에 들어와요.
아, 요 사진이요. 이 사진 이제 제가 25살 때인데, 이게 이제 제가 아나운서 시험 보고 합격이 됐을 때 합격자 명단이에요. 그래서 아나운서 이렇게 써 있고 제 이름 임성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아나운서는 워낙 제가 3년간 시험 보면서 이 방송국 저 방송국 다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